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상, 그리고 추천해드렸던 알트코인들 다시 한번 봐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 비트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비트 시장 먼저 보고 추천해드렸던 알트코인들 하나하나씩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비트 시장을 조금 참고하면서 꼭 내가 갖고 있는 코인들을 대응해 나가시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죠. 꼭 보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비트 시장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47K 저항대, 48K 저항대 올라온다면 한번 밀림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서 밀림이 만약에 나오게 되시 43.6K, 42.6K 구간 주요하다. 여기 구간을 지킨다면 위로 보면 되지만 이탈하게 된다면 현금화 비중을 늘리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탈이 만약에 나오게 될 시 39.5K, 38.2K에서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을 매수에 나서신다면 좋을 것 같다. 도전해볼 만한 자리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왔을 때도 제가 쇼청산 임박, 숏 물량이 축적됐을 때는 세력이 한번 털고 가는 숏 물량을 청산시키는 반등을 주면서 청산을 시키는 반등이 종종 나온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여기에 왔을 때 숏 청산 임박 가능성을 언급해 드렸고, 결국은 숏 물량을 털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이 나왔고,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였을 때 40.7K, 40.3K 구간, 밀림이 나올 시 여기 구간을 지키는지 잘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하면 상승을 이어나가기 위해선 여기 구간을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게 된다면 현금화 비중을 늘리시라. 만약에 이탈이 나올 시 30%로 현금화를 할지 50%로 현금화를 할지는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판단하면서 현금화 비중을 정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41.7%에서 40.3K가 깨졌죠. 그러면 39% 현금화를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만 하락했는데 alt들이 많이 빠졌죠. 그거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반등 국면, 그리고 비트코인은 하락, 비트코인 dominance 반등 시기야, 비트코인이 하락 시기와 맞물린다면 alt들은 많이 하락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그런 이유가 있고, dominance는 제가 조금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제가 40.7K, 40.3K 구간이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구간 39.5K 다시 38.5K에서 반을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37.8, 37.5K 구간에 또 반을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현금 한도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숏 물량이 지금 선물 시장에 꽤 많이 축적이 됐어요. 그래서 다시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 내려온다 하더라도 저는 41K, 41.6K 구간은 한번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시 내려온다 한들 한 번의 반등은 주고 내려갈 것이다. 찐 반등이 될지는 캔들의 모양을 조금 봐야 됩니다. 반등이 나올 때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다든지 한다면 숏 털고 롱 털고 같이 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반등이 나올 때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반등의 확률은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레버리지의 큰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숏 물량이 그만큼 축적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럴 경우는 세력이 가만히 안 놔둔다. 상승을 시키면서 숏 물량을 턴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이때도 제가 숏 청산 임박 말씀드렸던 이유가 비트코인이 하락하는데 또 레버리지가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러면서 숏 물량 한번 털 것 같다. 숏 청산 임박. 결국은 비트코인 상승시키면서 레버리지를 축소시켰죠. 숏 물량이 청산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여기부터 레버리지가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상승시키면서 레버리지를 축소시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만약에 나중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 롱 숏 다 털 것 같다라고 한다면 캔들 무빙이 어떻게 나오냐면 쭉 올렸다 그냥 바로 뺍니다. 이럴 경우 숏 털고 롱 털고 같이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다. 여기에서 올라간 후 비벼주고 주고 한다면 일단 어느 위치까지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또 주요 지지 구간이 선대응해야 될 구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나오게 된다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제가 말씀을 어제도 매일매일 드렸던 얘기가 뭐냐, 37K, 36.7K 부근, 여기 부분 이탈은 얘기가 완전 틀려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 조금 잘 참고를 하시길 바라고요. 여기 부분 이탈은 조금 위험해질 수 있다. 그 부분을 조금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바라고 <clears throat> 그렇게 된다면 제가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냐, 확인 매매에 나서거나 선물 시장을 보면서 우리가 예전에 했던 것처럼 바닥 지점을 찾는다든지 그렇게 플레이를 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 조금 인지하시기를 바라고요. 어떤 식으로 여기에서 제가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 이 거래량의 힘 때문에 45.5K 결국은 여기를 한번 도전하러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도 있고, 여기 부분에 왔을 때도 43.6, 42.6K 구간 이탈되면 위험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처음에는 여기에 매수를 알려드렸죠. 그러나 여기에서 반등 올 때 매도하자, 한 번 더 눌릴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34K, 35K 레벨까지 떨어질 가능성을 언급해드렸고, 여기서 결국은 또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왔고 42K, 41.6K 구간 이탈 시 위험하다. 그러면서 선물 시장을 참고하면서 38K, 36K 레벨이 바닥일 확률이 높다. 결국은 37K를 지켜주면서 또 큰 반등이 나왔고, 어떻게 선물 시장을 판단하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참고하실 분들은, 공부를 하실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미결제 약정이 바닥일 때 비트코인이 바닥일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높았다. 여기 보시면 이거 치워드릴게요. 제가 여기에서 비트코인 하락 모멘텀이 끝나간다 라고 했을 때가 여기였거든요. 이걸 보고 바닥의 수치가 가깝다. 이거는 왜냐? 미결제 약정이 줄어든다. 그러면 털 물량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세력들한테. 그래서 바닥일 확률이 점진적으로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물량을 축적할 때나 선물 시장을 건드려서 가격 하락 상승을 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이다, 10 미만이다 한다고 한다면 바닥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태 다 보시면 다 바닥이었어요. 여기에도 바닥. 결국은 37개 지켰을 때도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면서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고, 이 수치가 10m로 다시 내려온다. 그때 조금 우리는 손절가를 정하고 바닥에서 주워 볼 수 있는 기회를 찾거나, 여기 지점이 안 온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안 오고 반등한다. 그러면 확인 매매에 들어가면 돼요. 주요 저항 때 돌파했을 때 밀림이 나올 시 안착할 때 그때 매수를 또 들어가도 늦지 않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플레이를 하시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좋습니다. 37K, 36.7K 이탈은 얘기가 완전히 틀려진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서 꼭 하시길 바라고요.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여기 매수, 여기 매수를 알려드렸는데 일단 현금화 한도는 매수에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저도 유튜브를 보는데 해외 전문가 분석글이나 보는데 뭐 지금 매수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저는 단기 반등이 나오리라 봅니다. 보고 그 반등의 캔들의 패턴을 보고 캔들 모양을 보고 이게 찐반등으로 갈 확률이 높은지 확률로 따져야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대응하는 게 맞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전부터 계속 대응은 해왔죠. 계속 대응은 해왔어요. 지금 뭐 내려오면 공포만 조장을 시키는데 뭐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뭐 이때도 마찬가지고 더 깨질 가능성, 뭐 더 내려갈 가능성, 더 내려갈 가능성. 본인의 기준점을 세우세요. 그래야 안 흔들린다. 본인 기준점이 있어야 낱말에 조금 안 흔들린다. 그렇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도미넌스 보고 가도록 할게요. 본인 기준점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꼭 하세요. 본인 기준점. 낱말에 계속 물론 본인들의 분석하는 그것도 있겠지만 본인 분석도 조금 필요합니다. 왜냐? 그 사람들도 틀린 관점을 가질 수 있고 규칙과 계획들이 다 틀릴 수도 있어요. 매매 원칙이라든지 본인들만의 규칙, 본인 매매 스타일을 규칙들과 그런 걸 조금 확고히 갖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저는 일단 37K 36.7은 조금 위험하다라고 볼 거예요. 볼 거고 일단 dominance, 뭐 딴 말 필요 없이 dominance 보고 간다면 일단 dominance가 비트코인 하락과 더불어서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반등을 해주고 있다. dominance는 반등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alt들에게 좋아요. 이게 무슨 신아리 까먹는 소리 하냐 뭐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dominance가 오르는, dominance가 빠질 때 alt들이 많이 올라요. alt들이 많이 오른다. 그래서 더 많이 올라가야 낙폭이, dominance 낙폭이 커지기에 알트코인들의 고점의 범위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다만 비트코인 하락과 비트코인 dominance 반등과 맞물린다면 alt들이 많이 하락할 수 있어요. 많이 하락할 수 있고 비트코인 상승과 dominance 상승이라면 alt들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일단 dominance가 더 올라가는 건 좋은 겁니다. 좋은 거다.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자 보세요. dominance가 이때 48%까지 갔을 때 이렇게 쭉 빠지면서 보라코인, 왁스코인, 뭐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플레이드 완전 난리 부르스를 쳤잖아요. 20배에서 30배 가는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만큼 비트코인 독주체가 체제가 한번 나오고 비트코인으로 몰려든 자금들이 alt 쪽으로 눈 돌릴 때가 dominance가 빠질 때예요. Dominance라는 게 비트코인 지배력을 뜻하는데 암호화폐 세계에서 지배력을 뜻하는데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굉장히 크잖아요. 비트코인 시가총액 1%만 자발트 뭐 alt 쪽으로만 흐르더라도 미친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 이유다. 지금 여기 43%, 44%에서 뭐 2%, dominance 2% 빠졌는데 alt들 뭐 한 100% 가는 150% 가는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그 이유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올려주고 떨어주는 게 더 좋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만약에 단기 반등이든 뭐 단기 반등이든 찐 반등이든 나올 것 같다. 41K, 41.6K 구간은 한번 터치하러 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또 dominance가 오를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봐요. Dominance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오른다면 더 좋은 거다. 그렇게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t들에게 지금 당장 alt들은 오를 수 없겠지만 추후 비트코인이 오르는 행보를 이어갈 때 alt들이 또 한 번 더 난리 부르스를 칠 수 있다. 물론 지금 이렇게 갈 때는 메이저장이 안 움직여요. 자발트 장이 제가 움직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오늘부터 나스닥 어닝 시즌이죠. 나스닥은 완전 지금 뭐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나스닥 지금 나스닥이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비트코인이 저 정도 빠졌다. 굉장히 선방하는 거예요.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로 선방하고 있는 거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문제는 나스닥이 제가 여기 부근 이탈하면 깨질 가능성, 여기에서 쌍바닥을 만들어주면 다행이지만 여기가 깨지고 내려간다면 굉장히 암울해진다. 12에서 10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된다면 지금 일단 어닝 시즌, 아마 지금 애플이 시가총액 나스닥 1위거든요. 애플 실적 발표가 중요하고 28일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구글하고 또 하나 더 있는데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요. 아무튼 코카콜라가 오늘 있는 걸로 알고, 어닝 시즌에 따라서 나스닥의 향방이 조금 결정될 수 있다. 저번 4분기에 어닝 시즌 때 나스닥 하락을 막아줬죠. 잘 나오게 되면서 애플하고 그러면서 쭉쭉 다시 또 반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줬는데, 요번 어닝 시즌 좀 중요하다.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날은 아무래도 시가총액 1위 애플 28일 날 실적 발표가 조금 중요하다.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제가 어제 조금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렸는데, 달러 인덱스가 또 어제에 비해 또 상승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상승한다, 달러가 상승을 한다 그러면 비트코인에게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고점 부분이 100하고 102 부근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102 부근을 뚫고 나간다. 그러면 106에서 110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다 라고, 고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일단 여기 부분이 고점들로 판단하는 전문가들도 많고, 그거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102 부분을 또 돌파해 나간다면 그것도 몰라요. 106에서 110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에 그 부분을 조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저도 여기 구간에서 밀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 가지 이유가 이게 선반영, 그러니까 금리 인상 0.50포인트 인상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수 있지만, 물론 있겠죠. 여기 이만큼 올랐는데. 그러나 제일 큰 거는 대차 대조표, 양적 기충에 대한 내용이 5월 달에 회의가 나올 것이다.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6월달 FOMC 0.75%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많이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5월 5일날 FOMC 날 금리가 결정이 되죠. 차라리 금리 결정이 점점 결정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차라리 꺾이는 가능성이 크다. 왜냐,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나온다면 차라리 꺾인다. 그렇게 조금 보고 있고, 그래서 102에서는 한번 눌릴 것으로 봐요. 다시 상승을 하더라도 한번 눌릴 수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때 조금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더 꺾이냐, 그거는 뭐 여러 가지 또 경제 지표라든지 봐야 되겠죠. 미국에서 나오는 지표라든지 원유 가격들도 봐야 되고, 봐야 될 건데, 아무튼 지금 102부분을 뚫냐 안 뚫냐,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 지금 추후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단기 충격은 가능하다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에 그래서 일단 조금 달러가 수축돼야 된다, 위축이 돼야 된다, 이 떨어져야 돼요. 떨어져야 비트코인이 조금 좋다. 그렇게 조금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여기 부분이 고점이 될 확률이 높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데, 좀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데, 아무튼 그거는 일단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또 말이 길었는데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예, 카바코인 매도 재매수 어떻게 할까요? 텔레그램 멤버십 방에 물어보셔가지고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여기 25% 매도 560, 5683, 5483, 25% 매도 5263, 5033원 재매수, 그 다음 여기 6192, 5972, 25% 매도, 5683, 5483 재매수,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매도 재매수를 어떻게 됐는지 보고 가도록 하고요. 자, 이게 카바예요. 카바인데 자, 보시면 25% 매도 구간, 여기 재매수 구간 왔죠. 그리고 25% 매도 구간이었는데 여기 재매수 구간 안 왔죠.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하란다? 25% 또 매도해라. 저항 저항마다 또 또 매도 매도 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임하시는 거를 보통 지지 테스트는 다시 하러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하는 걸 추천을 해드리죠. 추천을 해드리는데 상황에 따라 여기에서 매수를 하든 나눠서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계속 뭐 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놓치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어떻게 됐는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다시 여기 올라오면 25% 50% 매도, 6,900원, 6,464에서 25% 50% 매도, 여기 분매 분할 매도 구간 알려드렸, 여기 구간 왔죠. 6,900원, 6,400원, 25%에서 50%는 매도가 돼야 된다. 그 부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분할 매도 구간 여기였죠. 아, 여기 구간이죠. 여기 구간. 일단은 카바가 제가 알기로는 5월 며칠 날에 mainnet이 있다고 들었어요. Mainnet. Mainnet이 제가 알기로는 몇 주 안 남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오르면 다 매도하세요. 일단 호재가 며칠 안 남은 거 앞으로 다가온다라고 하면 보통 호재 일주일 남기고 하락하거나 호재가 나와서 하락하거나, 일단 호재가 튀어나오면 하락합니다. 하락할 확률이 조금 많았다. 그래서 조금 나온 다음에 분할 매도를 착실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추천을 드리고 제로엑스 여기 분할 매수 해보자. 여기에서 터져 나온 거래량, 이거는 개미들이 이런 거래량을 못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부근에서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부근 여기 분할 매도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분할 매도 구간 1차 구간 맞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42.6K, 43.6K 부근이었을 때 제로엑스 위치가 여기였어요. 그러면서 여기 부근 다시 온다면 매수를 해보자. 매도하시고 다시 밑에서 줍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25% 매도 다시 재매수, 여기 부근에서 25% 매도 재매수 알려드렸고, 여기 분할 매도 착착착 목표가까지 다 왔죠. 제로엑스 아주 큰 수익을 조금 만약에 따라 하셨다면 크게 났을 것 같은데, 여기 구간에서 25% 매도 재매수 굉장히 많이 올랐죠. 800원에서 1400원, 그리고 여기 또 800원에서 여기 또 매도하고 다시 죽고 25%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했으면 수익이 조금 좋았다. 그렇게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또 비트코인만 얘기하다가 지금 뭐 alt들이 중요하겠습니까? 비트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비트 시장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한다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런 사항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나온 다음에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숏을 털고 롱도 같이 털 것인지, 아니면 숏만 털고 지금 찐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질 것인지 나온다면 제가 한번 봐보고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려드리든가 해볼게요. 일단 또 방송 시간이 20분, 또 비트코인 얘기를 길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내일은 비트코인 얘기를 조금 나스닥 뭐 달러는 조금 줄이고 비트코인만 조금 얘기하도록 할게요. 뭐 말하다 보니까 또 20분이 됐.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